여러분 반갑습니다. 할렐루야. 이현욱 선교사입니다. 유튜브로 영상으로 이렇게 인사드리는 게 정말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. 제가 그 채널 영상을 찾아보니까 22년, 제가 2022년에 3월 18일에 일본에 입국했는데 8월 2일에 선교사 현지 먹방이라는 <laughs> 영상을 하나 올리면서 인사드렸던 거 뒤로는 제가 어떤 소식은 물론 이제 선교 편지라든가 카카오 채널에 제가 올리긴 했지만 여러분께 이렇게 좀 얼굴로 대면하면서 말씀드렸던 거는 그 사이에 없었네요. 참 죄송합니다. 항상 여러분께서 이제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그 힘에 크게 힘입어서 큰 위로도 받고 그래서 열심히 선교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뭐 일단 지금 너무 시간이 오래됐기 때문에 뭐 어디부터 어떻게 얘기할지가 좀 되게 쉽지는 않은데, 언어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가지고 제가 어학교를 갈 시간이라든가 어떤 그런 여유가 없어가지고 어학교를 못 갔어요. 근데 일본에 오기 전부터 제 솔로 콘서트를 일본에서 1년에 4번 정도를 했기 때문에 뭐 인사 정도는 편안하게 할 수 있을 만큼 일본어를 외웠었는데, 실제로 여기 일본에 와서 정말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셔서 빠르게 습득을 하게 됐습니다. 지금 제 채널에 계속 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히레니 worship이라는 금요 예배 모임을 만들어가지고 지금 2년 넘게 매주 금요일에 섬기고 있는데, 또 그것도 하면서 또 일본어도 많이 늘고, 또 특히 이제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뭐 세계 어느 나라가나 비슷할 것 같은데 이 교회에서 쓰는 용어들이 있잖아요. 그 교회의 언어들이 있거든요. 그것도 이제 일본도 되게 어렵더라고요, 상당히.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열심히 배우고 더 막 귀를 기울여서 그렇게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곳을 가고 또 연결해 주시는 분들도 만나고 하면서 그렇게 여유로운 생활을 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많이 피곤함도 있고요. 그리고 그 사이에 이 영상에서 다 얘기할 수 없을 만큼 정말 엄청나게 많은 사건과 <laughs> 사고와 일들이 많았습니다. 물론 그 이상의 은혜가 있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이렇게 여러분 앞에 영상을 다시 찍을 수 있는 거고요. 이제 앞으로는 제가 이제 여기 좀 새로운 어떤 장소가 돼가지고 제가 혼자 쓸 수 있는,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장소가 하나님 은혜로 준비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많은 음악들과 함께 컨텐츠도 열심히 만들고 해서 여러분께 자주 찾아뵙도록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 더 기도해 주시고요. 혹시 카카오 채널 아직 등록 안 하신 분들은요, 문화선교사 치면 아마 저밖에 안 나올 거예요. 문화선교사 이현욱 치시면은 카카오 채널이 뜹니다. 등록해 주시고 그 안에 내용도 한번 읽어보시고 기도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. 앞으로 현지 어떤 사역들이 벌어지고 있는지도 조금씩 담아서 이렇게 또 문화선교사로 파송받으면 이런 일을 할 수 있구나, 이렇게 하는구나를 좀 여러분께 좀 소개드리고, 사실은 아직 되게 생소하거든요, 문화선교사라는 게. 그죠? 여러분도 생소하시지 않아요? <laughs> 문화선교사 뭐 하는 거야? 그걸 이제 조금씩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알려드리고, 그리고 또 이 일본 현지 상황도 말씀드리면서 기도를 부탁드리는 그런 시간을 좀 갖고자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도 기도해 주시고요. 일본에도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해주셨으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오랜만에 하니까 굉장히 어색하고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. 하지만 아무튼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자주 뵙겠다는 말씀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은 거니까요. 찬양하는 영상이라던가 다른 일상적인 영상 준비해서 또 올리겠습니다. 그리고 금요일 저녁에 영상을 라이브로 하는데 일본어라서 좀 참여하시기 좀 쉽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가끔씩은 와서 아, 이렇게 예배하고 있구나 라고 보시면서 기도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, 제가 가끔 한국에 가게 되면은 분당에서 라이브로 내보낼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셔가지고 저희 위플랜트 대표님께서 도와주셔서 영상으로 또 예배를, 금요 예배를 보내고 있습니다. 또 다음에 언제 한국을 갈지 뭐 올해 안에 가기는 좀 힘들 것 같은데 혹시 가게 되면 또 공지하고 여러분과 함께 또 현장에서 예배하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 건강하시고요. 앞으로 제가 이제 어떻게 해 나가는지 영상으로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 늘 주님의 평안이 샬롬이 여러분께 있기를 바랍니다. 일본 도쿄에서 이현욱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샬롬.